Wake up in the morning, 어느 아침 일어나서 생각을 했죠. 재밌는 더빙이 보고 싶다고. I don't wanna 노잼 콘텐츠, 걱정할 거 없어. 장삐쭈니까. 장삐쭈의 별이 다 뒤진 밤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별이 다 도이져버린 밤에 잠이 너무 안 와서 우유 한 잔 마시고 딱 잠들라는 순간에 네 생각이 나서 톡을 해봤어. 근데 답장은 오지 않았지. 알고 보니 그 사람은 너희 아버지. 19화 진행을 맡고 있는 닌겐 신경안정제 닌겐 마데카솔 사람 장삐쭈라고 합니다. 예, 저번 주에 별디밤을 안 올렸는데 참 요즘에 별디밤 때문에 고민이 참 많아요. 이제 해도 바뀌었고 바로 다음 화가 20화인데 뭔가 변화를 줘야 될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 개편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해서 거의 하루의 반 이상을 별디밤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저도 되게 별디밤 보면서 힐링한다. 꼭 오래오래 해줘라. 별디밤 없으면은 잠이 안 온다. 이런 메일이나 댓글들을 보면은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기도 하고 더 많은 분들이 제 목소리로 마음의 안정을 찾으셨으면은 싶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또 너무 한 포맷으로 오래 해버리다 보면은 우리 삐딱 청콩이들이 질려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 새로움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굴 공개도 고려해보고 있는 거고요. 스트리밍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스트리밍은 영 제 취향이 아니라서 보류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우리 독실한 삐딱 청콩이님들은 장삐쭈님이 뭘 해도 볼 거다, 부담 가지지 말아라, 이렇게 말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긴 한데 그 유튜브에 통계가 있어요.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어플을 깔면은 이제 딱 그 앱에 들어가자마자 한 달 동안 조회수라던가 구독자 추이, 총 영상 재생 시간 이런 것들하고 유튜브 한 달 수익이 딱 나옵니다. 아니 진짜 짜증나는 게 그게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겠죠? 예. 들어가자마자 이제 팩트로 조져버리는데 이래서 제가 숫자를 싫어하는 겁니다. 이래서 제가 문과를 갔던 거예요. 숫자로 그냥 팩트로 그냥 들어가자마자 조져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숫자에 연연하기 싫어도 그걸 들어가자마자 보면은 마음이 참 그래요. 예, 점점 떨어지는 숫자들이 마음을 후벼 팝니다. 참. 그 수익 나오는 칸에 숫자로 말고 뭐 좀 더 분발해 보세요, 뭐 이런 문구라던가 아니면은 좀 더 노력해 봐요, 뭐 이런 문구를 넣어주면은 얼마나 마음이 따뜻합니까? 숫자 대신에 의욕도 더 생기고요. 안 그래요? <laughs> 그 유튜브 스튜디오 그 개발자한테 항의 메일을 좀 써보려고요. 진짜로. 아무튼 저는 항상 우리 삐딱 청콩이님들 고민들 이제 몇백 개씩 진심으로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하는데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투덜거릴 수 있잖아요. 그쵸? 아니 그리고 불스원샷 이후로 이제 몇 달 만에 광고 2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만들어가지고 올렸어요. 근데 무슨 초심 잃었다, 자본주의에 굴복했다, 뭐 창놈이다, 앞으로 광고 하나만 더 올리면은 구독 취소하고 다시는 안 보겠다. 정말 죄송한데 욕 한 번만 할게요. 아니다, 안 할란다. 해서 뭐합니까? 그죠? 어차피 그런 댓글 쓰는 애들은 별디밤 안 보는데 맞죠? 예. 저도 이제 돈 벌어야죠. 참 그런 사람들은 이상한 심보를 가지고 있어요. 절대 자기보다 더 돈을 벌면 안 돼. 최대한 낮은 자세로 웃겨주기만 해야지 뭐 내가 보는 사람이 돈을 번다거나 자기보다 잘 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하면 안 됩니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하면 안 돼요. 최대한 불쌍하고 못 살고 그지처럼 행님 행님 이래야지 이제 좀 만족감이 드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참 답답해요. 님들도 님들 재능 찾아가지고 잘 먹고 잘 사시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씨잼이 이렇게 말했죠. 행복한 사람은 악플 안 단다. 참 불쌍한 새끼들입니다. 노래 하나 불러주면 100만 원 준다고 하면은 소주병에 수저 꽂고 팬티 벗고 꼬치 덜렁거리면서 좋다고 쳐 부를 새끼들이, 그쵸? 예. 아무튼 뭐 삐쭈도 떵떵거리면서 잘만 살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고민이 많았구나. 딱 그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한번 씹으려봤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2주 동안 마음에 쌓인 어떤 찌꺼기들을 스케일링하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연 주제가 동생이었죠. 동생에 대한 사연을 받아봤는데 사연을 읽는 데만 거의 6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밀려가지고요. 예. 그 중에서 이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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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곤졸라 골라서 사연 2개와 고민 1개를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이제 스킵해 주셔도 되니까 웬만하면은 5초만 좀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광고 듣고 오시죠. 딱콩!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삐쭈삐쭈 장삐쭈님. 저는 수능을 301일 앞두고 야자 시간에 이짓거리를 하고 있는 사형수 아니 여고생입니다. 이번 주제가 동생이라던데 사실 동생이 3명이나 있어서 이야기를 고르는데 애를 먹었네요. 여튼 동생들과의 지옥 아니 주옥 같은 추억들을 하나하나 꺼내보다니 주마등처럼 한 가지 일이 스쳐가더라고요. 너무 부끄러워서 이걸 써도 될런지. 그렇지만 삐쭈삐쭈 장삐쭈님은 이런 것도 아주 판타스틱하게 소화해 주실 거라고 믿고 보냅니다. 때는 바야흐로 지금으로부터 12년 전 2005년에 유치원 여름방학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때 7살이었어요. 그땐 그냥 어려서 방귀에 대한 개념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당시 4살이었던 여동생과 방귀 냄새가 도대체 무슨 냄새인지 정말 궁금해서 서로 맡아주기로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일단 동생을 세워놓고 동생 엉덩이에 코를 박은 채 방귀를 뀌라고 했습니다. 저도 궁금했는지 얼굴을 대자마자 바로 방귀를 뀌더라고요. 저는 순간 퍼지는 오묘하고 구수한 냄새에 옥수수 냄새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동생 차례가 되었습니다. 아까와 같이 제가 서고 동생이 제 엉덩이에 코를 박고 저는 방귀를 뻥 꼈습니다. 그런데 동생은 저와 견해가 다르더군요. 언니, 감자 냄새 나는데? <laughs> 저희 자매는 혼란이 왔고 저는 옥수수 냄새, 동생은 감자 냄새로 기억하면서 어린 시절 방귀의 정의를 이따구로 내려버렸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무슨 별 그지 같은 짓을 벌였는지 커가면서 자연스럽게 깨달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어린 시절 추억을 꺼내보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채택되면은 동생이랑 마주 앉아서 이어폰을 꽂고 그날처럼 다정하게 추억을 돌아보고 싶네요. 이런 노잼 사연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너무 귀여운 사연이라서 뽑을 수밖에 없었던, 저절로 아빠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사연이죠. 귀여워. 만약에 제 딸들이 저러고 있는 거를 딱 봤다. 그러면 그대로 조용히 핸드폰을 딱 들고 와서 동영상을 딱 찍었을 것 같아. 저런 거 보면은 참 로망 같은 게 생겨요. 어떤 단란한 그런 가정을 꾸리고 싶은 그런 로망. 저는 일단은 제 로망은 저는 무조건 아파트에 살 겁니다. 주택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바퀴벌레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파트 이제 고층은 바퀴벌레가 웬만하면은 잘 안 나오거든요. 사실 제가 이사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퀴벌레입니다. 제가 이제 가족들하고 살았던 그 집이 바퀴벌레가 너무 많이 나와서 진짜로 거의 여름에는 이제 제 검지손가락만한 바퀴벌레를 하루에 거의 두세 마리는 기본적으로 볼 정도로 그 정도로 많았습니다. 소름이 돋아버렸네요. 예. 아무튼 저는 이제 아들, 딸 이렇게 딱 두 명만 낳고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왜냐면은 한 명은 역시 너무 외로워. 세 명은 너무 싸워. 네 명은 이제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그래서 딱 아들, 딸 이렇게 낳아가지고 좀 둘이 돈독하게 또 오빠는 동생 딱 지켜주면서 동생은 또 오빠 딱 잘 챙겨주면서 그렇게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 게 제 로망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로망 있으면은 댓글에다가 써주세요. 또 그런 게 또 소통하는 거고 또 재미니까. 그러면 광고 하나 듣고 바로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광고 듣고 시죠. 끽! 안녕하세요. 장삐쭈님. 당신의 아름다운 목소리에 반해서 타자도 제대로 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사연은 보내고 싶었고 우리 사이에 긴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 바로 사연 보내봅니다. 저한테는 초4의 여동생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전생에 돈이 없어서 돈 결핍이 생겼는지 인형들도 이상한 인형들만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기본 15만 원 이상 되는 인형인데 100만 원이 넘어가는 인형도 있다고 합니다. 구체 관절 인형이라고 하는 인형인데요. 관절 좀 꺾을 수 있다고 15만 원을 넘긴다고 합니다. 이 세상을 정말 오래 살고 봐야 한다는 생각을 다시 들게끔 한 인형입니다. 동생이 얼마나 사고 싶었는지 크리스마스 선물, 어린이날 선물 한 번씩 다 패스하겠다고 가족들한테 선언을 할 정도였습니다. 오, 신박하네요. 15만 원짜리 인형을 사달라는 것 자체가 미친 짓이었지만 그 후로도 동생의 간절한 부탁은 계속되어서 부모님은 결국 하나 주문해 주었습니다. 주문한 인형이 왔는데 그냥 인형이랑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 관절 좀 있고 얼굴에 화장 좀 되어 있고 가발에 옷 입고 하는 거 보면은 누가 봐도 그냥 미미 인형인데 정말 예민한 인형이라면서 빛에 많이 노출되면은 색깔까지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근처도 못 가게 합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은 동생과 제가 크게 싸웠습니다. 이유는 동생이 전학 간 친구랑 같이 찍은 소중한 액자를 깨버린 겁니다. 알고 보니까 인형을 가지고 놀다가 인형을 떨어뜨렸는데 떨어지는 인형을 주우려다가 액자를 깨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실수였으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문제는 그 후로 미안하다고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어차피 공간만 차지하던 액자를 치워준 거라서 고마워해야 한다고 말하더군요.
짜증이 났었는데 정말 크게 화가 나서 싸웠고 복수해야 한다는 생각한 저는, 복수를 해야겠다고 생각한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동생이 학원을 간 사이에 그 15만 원짜리 인형을 부수기로 마음먹었던 것이었죠. 동생이 울고 불고 난리치는 꼴을 생각하면 두려웠지만 저도 당하고만 있진 않는 성격이라서요. 손이 부들부들부들 떨렸지만 참아내고 케이스를 열었습니다. 저는 손목부터 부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잔인한 방법인 것 같아서 인형의 가발을 조금 잘라서 인형에게 겨드랑이 털을 이식해주기로 했지요. <laughs> 이게 더 잔인한데요. 요즘 시대의 인형도 현실적이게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형의 가발을 조금 잘라서 인형 겨드랑이에 글루건을 묻힌 다음에 가발을 붙였습니다. 대충 길이만 해도 5cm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laughs> 근데 겨드랑이도 5cm는 안 될 것 같은데. 반대쪽도 해주니까 기분이 통쾌하더라고요. 다시 옷을 입혀서 케이스에 넣어줬습니다. 동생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세상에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더라고요. 동생이 오고 동생은 예상했듯이 인형의 이름을 부르면서 케이스를 열었습니다. 웃음이 입술과 이빨 사이로 휴휴 새어나오는 걸 참았습니다. 동생은 오자마자 인형을 꺼내서 민희야 옷 갈아입혀줄게 하면서 옷을 벗기는데 겨털을 보자마자 실성한 듯이 비명을 질러댔죠. <laughs> 저는 동시에 빵 터지고 말았습니다. 동생은 울먹거리면서 네가 그랬지? 그 나이 먹고 그러고 싶냐? 하니까 인형은 역시 현실적인 게 좋지. 내 이상형이 겨털 긴 사람이라 라고 말하니까 세상에 떠나가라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부모님께 혼났고 동생은 겨털을 제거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결국 수술에 실패해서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 사진도 보내고 싶지만 동생이 허락을 하지 않네요. 작년 일인데도 너무 통쾌한 기억이라서 아직도 생생합니다. 마지막으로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장삐쭈님 안녕히 계세요 요구르트. 이런 사연인데 이거는 뭐 잘잘못을 굳이 따지자면은 동생이 잘못한 거죠. 그냥 미안하다, 뭐 실수로 그랬다, 뭐 이런 식으로 한마디 하면 될 것을 괜히 자존심 때문에 막말했다가 소중한 인형 겨드랑이에 날개가 생겨버린 그런 저주를 받아야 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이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조금 더 듣기 편하게 그렇게 하면은 듣는 사람도 참 기분이 좋거든요.
뭐 이제 만약에 예를 들면은 모든 잘 준비를 이제 딱 끝내고 누웠는데 불을 안 껐어. 그런 적 많죠. 그럼 이제 동생이나 누나를 불러야 되는데 카톡으로 뭐라고 할 거야? 이제 야, 불 좀 꺼줘. 뭐 이렇게 보내면은 꺼줍니까? 안 꺼주죠. 그럼 어떻게 보내야 꺼주냐? 어떻게 보내야지 동생이나 누나가 기분이 안 나쁘고 와가지고 친절하게 꺼주냐? 진짜 이건 거의 이건 진리에 가깝습니다. 받아 적으세요. 안 꺼줍니다. 그냥 본인이 일어나서 끄세요. <laughs> 예, 안 꺼줍니다. 아무리 발악을 하고 소리 지르고 해도 안 꺼줘요. 아니 그냥 소리 지르다 보면은 엄마나 아빠가 와가지고 미쳤냐고 한마디 하고 꺼주고 갈 수도 있겠다, 그쵸? 아주 오늘도 인생 꿀팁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유스케어 CGV를 자주 간다고 해가지고 영화 보러 같이 가자는 삐딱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메일로. 그래서 언제 한번 제가 혼자 영화 보러 갈 때 공지를 할게요. 좌석은 안 밝히고 이제 며칠, 몇 시, 몇 관에 영화를 보러 갈 거다. 그럼 이제 같은 공간에서 이제 같은 영화를 보는 거니까 얼마나 의미가 깊습니까? 이제 장삐쭈가 누굴까 한번 찾아보는 재미도 있고요. 뭐 옆 사람 툭툭 건드려가지고 혹시 장삐쭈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재미도 있고요. 그렇죠? 신개념 팬미팅이죠. 근데 생각보다 광주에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뭐 SNS를 안 하니까 영상으로라도 잠깐 올렸다가 삭제하던가 해서 불시에 이벤트성으로 공지를 한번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예? 뭐가요? 뭐 불만 있어요? 예, 없으시면은 바로 마지막 광고 하나 듣고 고디밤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보시죠? 안녕하세요, 삐쭈님. 저는 삐쭈님을 사모하고 있는 평범하기 그지없는 여중생 삐청자입니다. 사연은 아니고요. 그냥 고민 들어주십사 보내봅니다. 저는 병신 중에서도 상병신, 세상에 이런 병신이 있을까 생각되는 초딩 남동생이 있습니다. 제 남동생은 다른 초딩들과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즐겨봅니다. 물론 저도요. 여느 때와 같이 삐쭈님 영상을 보면서 낄낄거리고 있었을 때였어요. 동생이 들어오더니 뭘 보냐고 해서 알 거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더빙 영상 보면은 아래 보면은 유튜브 장삐쭈 이렇게 워터마크가 적혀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이제 삐쭈님 영상을 유튜브에서 찾아보더니 이젠 챙겨보기까지 한답니다. 저는 주변에 삐청자가 없어서 얘기할 애가 없다 보니까 잘 됐다 싶었습니다. 근데 어제 삐쭈님 영상 중에서 남매 3탄에 나오는 오빠의 충실한 개가 되겠습니다. 이런 비슷한 말이 나오는 영상을 봤나 봅니다. 어디서 그런 말을 배웠냐니까 삐쭈님 영상을 봤다더군요. 근데 제가 심부름을 시키니까 나는 너의 충실한 개입니다. 이걸 외치면 해주겠답니다. 저는 적지 않게 당황했죠. 그리고 진짜 아무리 초딩이라도 학교에서 저러고 다니면은 엄마 욕만 잔뜩 얻어먹고 올 것 같아서 미쳤냐? 너 그거 그렇게 함부로 말하고 다니면은 안 된다. 너 여자애들한테 그딴 말 하고 다니면 싸다고 한 대 얻어맞고 다닌다. 이랬더니 반성을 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화가 나네요. 장난이었겠지만 정말 김동현한테 명치에 한 대 후려맞은 것처럼 그 말 듣고 반정신이 나가 있었어요. 이 얘기를 들으면은 삐쭈님 입장에서는 언짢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영상을 올려도 뭐라고 하니. 하지만 제 동생 같은 초등학생처럼 단어 사용을 조금 0.1%라도 좋으니까 한 번만 고민하시고 올려주시면은 동생이랑 마음 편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걸 생각 없이 곧이곧대로 말하는 병신새끼 잘못도 있지만요. 혹시 성적으로 표현될 수 있는 거는 조금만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강요는 아니에요. 장삐쭈님의 매력은 또 찰진 욕이나 가끔 나오는 욕이 매력이라서 제가 넣지 말란 소리는 못하겠네요. 이건 조금 그런 발언인데 안 넣으면 재미없을 것 같다 이런 거는 그냥 넣으세요. 제가 동생한테 훈계하겠습니다. 이런 말에서 언짢으실 수도 있겠지만 일종의 피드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삐쭈님이 저를 언짢아 하셔도 저는 삐쭈님을 열렬히 사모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아세요. 네, 지금까지 제 이야기 읽어주셨다면 감사합니다. 언짢으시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걸로. 삐쭈님 사랑해요. 빠라랏! 이런 고민입니다. 근데 이제 장삐쭈가 세상에 나오기 전까지는 병맛 더빙은 어땠습니까? 그냥 뭐 도라에몽이나 뭐 짱구나 뭐 검정고무신 같은 뭐 유명 만화에다가 뭐
찐구 씨발 새끼야 뒤지고 싶냐? 도라에몽 뭐 씨발 족같은 새끼야.
이런 식으로다가 의미 없는 욕만 이제 쌍욕만 싸지르면서 웃음을 유발하는 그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장삐쭈가 나오면서 이제 병맛 더빙이라는 저급한 컨텐츠에 좀 더 스토리텔링을 하게 되고 뭐 인물의 성격을 부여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대중 코드에 가까운 병맛 더빙이 아니라 개그 더빙이 됐던 거죠.
근데 병맛 더빙에 뭘 바라시면 안 됩니다. 병맛 더빙은 그냥 말 그대로 병신 같은 맛이 나는 더빙이에요. 불편한 거 다 빼고 나면은 병맛 더빙이 아니라 그냥 더빙이죠. 그럼 이제 지금 초중딩들 놀이터죠, 유튜브가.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냐? 절대로 못 살아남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은 지금 제가 하는 스토리텔링이라던가 뭐 개그 코드 같은 것도 초중딩들한테는 좀 난해해요. 회식이라든가 뭐 월차라든가 어떻게 합니까? 지금 유튜브 수준에 딱 맞는 영상이 뭐냐? 그냥 뭐 도라에몽 같은 데다가 뭐 쌍욕만 갖다 찰지게 때려박으면은 조회수가 쭉쭉 올라갑니다. 그걸 아니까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 수준을 알기 때문에 더 하기 싫은 거예요. 굴복하기 싫은 거죠. 그냥 제 고집입니다. 저는 유튜브보다는 이제 20대층이 많은 SNS에 좀 더 어울리는 코드긴 해요. 아무튼 성에 대한 뭐 직설적인 표현이라든가 묘사들 그런 것들을 어린 친구들 때문에 완화하거나 뭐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애초에 유튜브에 둥지를 틀었다 뿐이지 어린 친구들 보고 웃으라고 만드는 게 아니라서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번 고민은 안타깝게도 제가 해결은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동심을 파괴하고 깨부수는 그런 장삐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고민까지 들어봤고요. 20분이 아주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죠? 예. 마술일까요? 과학일까요? 무습일까요? 예. 우리 삐딱이들 들어주셔서 고맙고 1월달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들 많으실 텐데 주변에 누구한테도 못 털어놓는 그런 고민들 있잖아요. 정말 친한 친구한테도 말 못하는 그런 고민들 제가 해결은 못해도 들어드릴 순 있어요. 그냥 속풀이 한다 생각하시고 쭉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진짜 거짓말처럼 많이 괜찮아져요. 정말 괜찮아져요. 알겠죠? 좋습니다. 우리 또 이제 2월달도 힘내서 열심히 같이 굴러봅시다. 1월달 열심히 또 하셨으니까.
Wake up in the morning 어느 아침 일어나서 생각을 했죠.
그러면 이제 장삐쭈는 이만 끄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더빙이 보고 싶다고. I don't wanna 노잼 콘텐츠 걱정할 거 없어.
20화에서 뵙죠. 아, 빠라라!
장삐쭈니까. 장삐쭈의 별이 다 뒤진 밤에.